사건 회오리의 중심에 있는 건 석정이지만 지금 가장 죽겠는 건 다름 아닌 수호인 것 같아요. 죽은 줄 알았던 여화의 남편이 15년 만에 다시 살아 돌아왔다는 말을 듣고 갑자기 너무 강력한 정적 역적보다 무서운 연적이 생겼어. 이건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며 윤학을 붙잡고 주정을 하는데 저기요, 윤학이 보고 뭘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윤학이는 말없이 또 당하는 중. 수호는 술 먹이면 안 되겠다. 큰 사고 치겠어. 저러다가 너 그냥 다시 죽어 하면서 석정인지 뭔지 잡으러 가는 거 아니냐고요. 칼 잘 쓰잖아. 근데 사실 지난 회차에서 수호가 처음으로 고백이라는 걸 했거든요. 워낙 돌려 말해서 임팩트가 약간 없었던 것 같긴 한데 저는 나름 심쿵했어요. 여화가 수호한테 그러잖아요. 우리는 아무 사이도 될 수 없다. 그러니 더 이상 이런 식으로는 엮이지 말자. 계속 이러면 사람들이 오해한다. 그랬더니 부인 불편하게 안 하겠다면서도 딱 한마디 던져요. 사람들이 오해한 건 아닌 듯합니다. 어, 뭐야? 한마디로 사람들이 남녀 관계로 보는 게 오해가 아니다. 난 널 여자로 보는 게 맞다. 이거잖아요. 이 조선시대 스타일의 소심하지만 뼈있는 고백에 오, 한방 있네 싶더라고요. 이렇게까지 했는데 어디서 개벽다구 같은 놈이 하루아침에 나타나서 내가 좋아하는 여자 남편 행세를 하려 드는데, 아, 남편 행세가 아니라 남편이구나. 어쨌든 그 실체가 자신이 도와줬던 주요섭이라는 걸 깨닫고 큰 충격을 받죠. 그쪽이? 아씨, 그때 도와주지 말걸. 강필직 무리한테 잡혀가게 둘걸. 이건 아니겠죠, 남주 체면에. 심지어 미제물에 푹 잘 다려져서 남자가 봐도 쿨하고 멋져. 약간 좀 짜증나. 사실 외모 빼고 다 괜찮지 않아요? 오배우님 미안. 자기가 보던 스타일이 아니라 수호가 더 대응이 어려운 것 같아요. 껍데기만 조선 남자지 속은 아주 웨스턴이잖아요. 초야에 매너 찾는 거 보세요. 저건 거의 각방이지. 근데 똑똑하기까지 해. 내 부인이 당신 정인인 게 더 나은 거요? 아니면 복면 쓴 괴한인 게 더 나은 거요? 심지어 다 알고 있어. 그러면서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아요. 비밀을 혼자 지키고 있다는 거죠. 이것만으로도 속 깊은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이게 작가가 천재인 게 석정이 되게 빠은 사람이고 완전 싫었으면 이런 스토리가 안 나왔다. 여화가 목쳤을 때 그냥 죽었다. 갑자기 나타난 남자가 너무 괜찮으니까 이게 꼬이는 거야. 마지막 두 화가 마에스트라처럼 안 무너지고 완전 끝까지 쫀쫀하잖아요. 술 먹고 자다가 본 아련아련 열매 먹은 눈빛으로 수호는 여화 볼을 감싸기까지 했는데 이제는 진짜 늦었다. 빠꾸는 불가능. 심지어 남편 있다니 더 좋겠지. 한층 더 금단의 열매잖아요. 근데 이 석정과 수호가 또 나쁜 사이는 아니었어요. 한쪽은 구해주고 한쪽은 고마워서 선물 줬던 그런 사이. 이후에도 계속 명도각을 오다 가다 마주치던 사이잖아요.
석정은 아버지한테 목숨이 위태롭고 수호 역시 그러합니다. 무엇보다 대놓고 목숨을 위협받는 여화를 지켜야 하는 공동의 목표도 있죠. 자, 일단 사랑 싸움은 나중에 하고 힘을 모아봅시다. 그리고 역모로 삼족을 멸할 때가 오면 메리앤이 있는 청나라로 가서 엄마에게 파랑눈의 며느리를 소개시켜 주자고요. 금옥 기겁하는 걸 보고 싶기도 해요. 석정이 쿨한 스타일이라 이 일을 어떻게 풀어갈지 더 기대돼요. 저는 다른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밤피꽃은 아나여우와 함께. 아나여우 구독 구독.